계속
저기는 왜 안 먹어?
보면서
왜 안 먹어 이거? 응? 아.
올라갔다가
아니 그러시면서 5,000m 어떻게 올라가시려고?
응?
어? 5,000m 어떻게 올라가시려고 그래요?
빠졌다니까 그래가지고.
아이 그래도 옛날에 5,300까지 같이 올라간 사람이야.
근데 이번에 너무 너무 못 버티시던데.
3일
4,000에는 약하신 거야?
3일 앓으면 살이 빠지면 가기 쉬워. 산에 가보셨지, 그죠? 하루가 하루 하루.
나는 그때 못 올라갈 줄 알았는데 끝까지 올라갔다니까. 5,300까지.
내가 늦게 가니까 짜증내시요. 먼저 간 팀들이 따라가지 못하니까.
아니요, 아니지. 나 자주 안 했잖아.
아니.
끝까지.
그거 보면 말이야. 근데 그 회장님이 오셔가지고 같이 가자. 근데 나는 내 페이스대로 가면 갈 수.